안녕하세요. 무진장 김국환 방송입니다. 긴급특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군 시외버스 터미널 앞인데요. 지금 불이 났습니다. 터미널 맞은편 진안읍 전주식당에서 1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2층으로 불이 옮겨졌고 지금 가스 폭발로 인한 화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소방차들이 긴급 출동을 해서 불을 거의 지금 끈 상태고요. 마지막 진화를 위해서 소방대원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가스 폭발로 인한 식당에서 가스 폭발로 인한 화재로 1층이 불이 나서 2층까지 번진 상태입니다. 전주식당 진안 시외버스터미널 맞은편 전주 식당에서 지금 불이 나서 5월 20일 현재 화재로 인한 소방차들이 긴급 출동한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경찰들이 교통 통제를 하고 있고요. 진안 소방서 소방관들이 지금 화재 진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의용소방대도, 진안 의용소방대도 출동을 했고요. 화재로 인한 현장 여러분께 보고 드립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진안군 시외버스 터미널 맞은편에 전주 식당에서 가스 폭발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서 지금 진안 소방서 소방대원들과 그리고 의용소방대 경찰 공무원들이 총 출동해서 지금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현장 모습입니다.
글씨야, 언제 불났냐 이게? 불이
방금
몇 분, 몇 시란 거야?
한 15분 된 것 같은데요.
15분? 지금 현재 7시 52분인데요. 15분 전 정도에 발화가 된 걸로 보입니다. 7시 38분경에 가스 폭발로 인한 화재가 발생된 것 같습니다. 정말 항상 우리 모두 안전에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긴급 재난 방송입니다. 진안군 시외버스터미널 앞 전주 식당에서 가스통 폭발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아직 사람은 안 다쳤어요?
사람은 안 사람 없는가 봐요.
사람 안 다쳤어요. 다행이네요. 아유, 다행이네. 가스 폭발을 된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저씨, 사람은 안 다치지?
사람은 저거 다 나와 있더니 불이 다 있고.
사람 안 다쳤어? 다 사람, 아이고, 아이고. 지금 또 119 구급대도 지금 현장에 도착했고, 경찰서, 소방서, 진안군청 관련 공무원들이 다 지금 현장에 나와서 화재 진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주 식당, 지금 보이는 진안 시외버스터미널 맞은편 전주 식당에서 가스 폭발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서 지금 1층이 거의 화마에 휩싸여서 전소되고 2층까지 불이 번져서 지금 진안군 소방서 인력이 긴급 출동해서 지금 어느 정도 불은 다 진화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 잔불 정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또 우리 진안 국민들께서도 염려하셔서 상가에서 많이 나오셔서 지금 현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얼마나 놀랐어요?
혹시 우리 사장님 중에 이거 화재 처음부터 보신 분 계세요? 목격하신 분? 화재 목격하신 분?
아, 저희도 목격을 못했고.
아, 그래요?
갑자기 그냥 빵 소리가 나더니 나 처음에 사고 난 줄 알았어.
가스 폭발들이야?
예, 유리가 깨져, 빵 깨져버렸어요.
부탄가스가
가스가 팡 폭발했구만.
빵 하면서 이게
예, 유리가 날라와서.
예, 유리가 예, 날라오면서 날라오고 그다음에 이제 빠져나오고 2층에 두 분이 계셨어요.
아, 날라가 파편이야.
두 분이 여기로 넘어가고 저로 넘어가신 거예요.
아, 뒤로 갔고
아,
예.
여기는 사람이 없었어요?
여기 두 명 있다가 이제 두 명 있었어요.
2층에
그러니까 1층에는 없었고.
예, 없었대요.
2층에
문을 닫아있는 상태였나 보네.
예. 오늘 쉬는 날이에요, 오늘 쉬는 날.
빵 터지면
아, 오늘 다행히 일요일이어서.
이게 뭐가 이제
아니, 가스가 폭발하면서 유리창이 다 날아가 버렸구만. 근데 또 다행히 오늘 일요일이어서 좀 저기 했구만, 보니까.
아니, 쉬는 날이에요, 가게가.
아, 쉬는 날이.
월요일 날 쉬는 날인데 지금 1층에 터지니까 이제 2층으로 와 불이 붙으니까 이제 아줌마들 여기 나온 거예요, 지금.
근데 사람도 없는데 왜 가스가 터지나?
옆으로 넘어가.
좀
아마 여기 어디 계시거든요?
뒤로 가셔서 계실라나 모르겠어요.
내려왔는데
네, 여기 차 지금 방송 형님. 여기 소리도 들었어, 형님?
몰라, 나 집에서 이제 나와서.
아, 그랬어? 아니, 나 분명히 여기 지나갈 때는 안 그랬거든. 근데 집에 가니까 막 갑자기 전화 왔어. 불 났다고.
왜? 어딘데 지민이? 불났어. 불났다. 할머니 가게 있다고.
네, 지금 진안군 시외버스 터미널 앞 전주 식당에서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왜?
가스통이 폭발하면서 앞 유리창이 날아가서
할머니.
완전 박살나서 주위에 엄청난 굉음이 들렸고, 또 불이 1층에서 붙은 다음에 2층으로 옮겨져서 2층까지 전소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진안군 소방서와 또 각급 기관, 진안군청 의용소방대, 진안경찰서 직원들이 신속하게 대응을 하고 현장에 도착해서 불은 지금 발생한 지 10여 분 만에 거의 지금 불은 잡은 상태인데, 아직도 잔불이 다 꺼지지 않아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고공 크레인에서 또 물을 분사해서 지금 마지막 잔불을 2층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이게 다행입니다.
아이고,
불이 그래도 크게 안 번져서.
예. 아니, 그 이렇게 넘어가서 피하셨다는데?
예. 또 인명사고가 없어서. 지금 진안 소방서 119가 긴급 출동해서 약 화재가 발생한 지 10여 분 만에 불을 완전히 잡았고요. 지금은 고공 고가 크레인 사다리를 이용해서 2층에 지금 마지막 잔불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시내로 통과하는 차량은 여기가 엄청 혼잡하고 교통량이 많은 곳인 시외버스 터미널 로타리인데, 지금 장주에서 오는 방면 또 무주에서 오는 방면은 우회하셔야 됩니다. 차가 지금 다닐 수 없도록 저 위에 쌍다리 로타리에서부터 차를 통제하고 있고, 지금 여기는 말 그대로 아비규환입니다. 가스통이 터지면서 파편들이 비산하면서 주위에 많이 흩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2024년 5월 20일 19시 37, 8분경에 진안군 시외버스터미널 맞은편 전주식당에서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했고 그 화재로 가스통이 터져서 1층이 전소됐고 또 그 불길이 2층으로 이어져서 2층 조립식 판넬, 2층 숙소도 거의 다 전소된 상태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진안군 소방서와 진안경찰서, 진안군청 관계자 그리고 의용소방대 또 주민들이 합심해서 불을 10여 분 만에 불을 완전히 진화했고 지금은 마지막 잔불 정리까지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오늘 화재로 인해서 지금 전주에서 시외버스 터미널로 들어오는 직행, 또 완행버스, 또 장수 쪽에서 장수 장계 거창 쪽에서 오는 26번 국도도 지금 통제돼서 차가 왕복할 수 없고요. 또 무주, 안성, 안천, 상절에서 오는 이쪽 차선도 지금 통제해서 차가 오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양지해 주시고 진안 읍내 들어오시는 모든 차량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셔서 우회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 화재로 인한 긴급 방송을 여러분께 전하면서 정말 가슴 아픕니다. 정말로 이 화재나 재난은 약속이 없습니다. 언제 불이 날지 언제 화재가 날지 모릅니다. 정말로 꺼진 불도 다시 보고 가스레인지 모든 화기는 항상 잘 다루어 주시고 또 안전하게 재난관리를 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여러분 꼭 코드, 전기 코드 빼는 거 잊지 마시고 가스 밸브 잘 잠그시고 확인은 항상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셔서 이렇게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여러분 항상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라북도 진안군 시외버스터미널 앞 전주 식당에서 일어난 화재 현장에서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었습니다.